제이십이 대 총선 격전지를 살펴보는 순서, 오늘은 세종시갑과 아산시 을 선거구를 연이어 가보겠습니다. 먼저 민주당 후보 없이 치러지는 세종시갑 선거구는 국민의힘과 새로운미래 두 후보의 양자 대결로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곳의 역대 선거 결과와 두 후보의 핵심 공약을 김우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세종 갑선거구는 현재 정부 세종청사가 자리해 있고 미래엔 국회 세종의사당과 대통령 집무실이 들어설 정치 행정의 중심이라는 상징성을 갖는 선거구입니다. 이곳은 선거구가 둘로 나뉘기 전 앞선 두 번의 총선에서 이해찬 후보가 모두 승리했고 분구 이후 치러진 이십일 대 총선에서도 민주당 후보가 당선된 대표적인 진보의 텃밭으로 꼽힙니다. 지난 대선에서도 당시 이재명 후보가 앞섰는데요. 하지만 대선 이후 곧바로 치러진 세종시장 선거에선 국민의힘 최민호 후보가 승리하면서 처음으로 보수 진영에서 깃발을 꼽은 바 있습니다. 그로부터 약 이 년이 지나 민주당 후보 없이 치러지는 이번 선거에선 과연 어느 당, 어떤 후보가 이곳을 차지하게 될까요? 두 후보를 직접 만나봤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영선 후보의 공천 취소로 국민의힘과 새로운미래 후보 간 양자 대결로 펼쳐지고 있는 세종 갑선거구. 먼저 국민의힘에선 세종시당위원장을 지낸 류제화 변호사가 뛰고 있습니다. 류 후보는 자신이 세종을 가장 잘하는 후보라며 행정수도 완성을 위해 힘있는 집권여당 후보에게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세종 시민한테 진심이라는 점입니다. 저는 세종시에서 아이 둘 키우고 돈 벌며 살고 있는 보통 세종시민, 진짜 세종시민입니다. 세종시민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제가 제일 잘 알고 있고 저보다 더 진심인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반면 앞선 두 번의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 소속으로 충남 논산, 계룡, 금산에서 당선됐던 새로운미래 김종민 후보는 지역구와 당을 바꿔 출마했지만 검찰 정권 심판이란 대의는 같다며 힘있는 삼선 의원이 되게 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세종시의 행정수도를 만들어야 된다. 이거를 국회 가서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누가 얘기하면 더 이게 전달할 거냐, 설득될 거냐, 이 점에서 저는 삼선 국회의원 김종민 내세우면 행정수도 세종 완성하는 데 큰 힘이 될 거다, 그렇게 확신합니다.
선거운동 기간에 내놓은 여러 가지 공약 중에 두 후보의 핵심 공약 하나를 꼽아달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국민의힘 류제화 후보는 행정수도 세종 완성은 더 이상 기다릴 여유가 없다며 신행정수도 시즌투를 최우선 공약으로 제시했고,
이제는 신행정수도법 시즌 투 추진을 통해서 연내에 이십 년 전 좌절됐던 수도 이전법을 국회에서 통과시켜야 됩니다. 가장 쉽고 빠른 수도 이전 방법입니다. 그것만 통과되면 그 즉시 이천이십사 년이 지나기 전에 세종시는 행정수도로 완성됩니다.
새로운미래 김종민 후보는 백만 세종을 만들기 위해선 상가공실이란 강을 건너야 한다며 정부와 지자체 차원의 적극적인 개입을 약속했습니다.
저는 국회나 아니면 우리 엘에이치나 행복청, 국토교통부 이런 데서 이 상가공실 문제를 한번 왜 이런 일 발생했고 어떻게 할 건지 조사 한번 해보고 정부하고 지자체가 함께 공동 대책기구를 만들어야 됩니다. 비상대책기구를 만들어야 돼요. 그렇게 해서 거기서 해법을 만들어야지.
현직 의원의 불출마로 무주공산이 된 세종 갑선거구. 젊은 여당 후보의 국회 입성이냐, 삼선 의원의 탄생이냐를 두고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김우순입니다.